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례할 팔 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음 바라라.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 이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서부터 삼십구 절까지에서는 먼저 예수님이 탄생하신 후 팔 일째에 부모로부터 예수라는 이름으로 일컬음 받으시는 장면, 그리고 정결 예식의 날이 다 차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물론 부모님의 품에 안겨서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드려지시는 장면, 그리고 두 사람 시몬과 안나에 의해 증언을 받으시는 장면, 이렇게 크게 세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가장 두드러지는 것 중에 하나가 이십일 절에서 보면 천사가 일컬음 바라라. 그리고 이십이 절 모세의 법대로, 그리고 이십삼 절 주의 율법에 쓴 바, 이십사 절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그리고 이십칠 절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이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이라는 이름을 아기에게 붙여주는 것, 그리고 이제 이 정결 예식의 날을 마치는 것, 성전으로 아기를 데리고 올라가는 것, 이 모든 것이 천사의 말대로, 천사의 말대로라는 것은 천사는 하나님의 심부름꾼이잖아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리고 모세의 율법대로 이루고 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 요셉과 마리아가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모세를 통해 주신 율법대로 순종함으로써 아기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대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도록 통로가 되고 있는 모습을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읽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이것은 요셉과 마리아만 그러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십오 절 보시면 시므온이라는 사람 또한 등장하고 있는데 이 사람에 대해서 설명하기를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고 성령이 그 위에 머물러 계시는 사람이다. 이 사람의 모습을 보면 성령이 그 위에 머물러 계시는 사람답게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철저하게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움직이고 있죠. 시므온뿐만 아니라 마지막으로 이 안나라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삼십육 절에 가보면 바셀, 아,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는 선지자가 등장하고 있는데 이 사람도 삼십칠 절에 보면 성전을 떠나지 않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는 이런 사람입니다. 어, 이 성령이 그 위에 머물러 계셔서 성령의 지시를 받고 성령의 감동을 따라 움직이는 이 시므온, 성전을 떠나지 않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이 안나, 이 두 사람 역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이걸 바꿔 말하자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요셉과 마리아도 시므온과 안나도 오늘 말씀에 등장하고 있는 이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세를 통해 주신 율법대로, 성령의 말씀하심과 감동하심대로 그렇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통로로 쓰임을 받고 증언의 통로로 쓰임을 받고 있다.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이 긍정적으로 당신의 뜻을 긍정적으로 이루시는 통로로 사용하시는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의 길로 행하는 사람들이다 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긍정적으로 이루는 통로가 되고 싶다면 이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말씀 앞에 가까이 머물려고 하고 말씀을 더욱더 알아가기를 힘쓰고 묵상하고 순종하려고 하고, 그렇게 함으로 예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나시고 우리를 통해서 증거되시는 그런 귀한 역사를 마리아와 요셉처럼 그리고 시므온과 안나처럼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드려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울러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이 시므온이라는 사람의 증언을 조금 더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사람이 이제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성전에 올라갈 때였죠.
아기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그 전에 이미 성령께서 어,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그 성령께서 이 시몬을 감동해서 성전에 올라가게 하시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신 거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순간에 시몬이 아기를 받아 안고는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뭐라고 증언을 하느냐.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그리고 어, 그 어머니 마리아에게 시몬이 삼십사 절에 이렇게 예수님이 앞으로 하실 일을 증언합니다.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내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자, 이 시몬은 성령이 그 위에 머물러 계시고 성령의 지시를 받고 성령의 감동하심 따라 움직이는 사람이잖아요. 따라서 이 사람의 말 역시 이 성령의 지시를 따라서 증언하는 말로. 자, 그렇다면 성령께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 시몬을 통해 어떻게 증언하시느냐? 여기 보시면 주의 구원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의 구원이라. 그리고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라. 이방을 비추는 빛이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다. 예수님이 바로 이와 같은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이 되시고 만민 앞에 예비하신 분이고 또 이방인들에게는 빛을 비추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 되는 분이다. 그리고 그가 하시는 일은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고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해 세움을 받았다. 십자가로 사람들을 패하기도 하고 흥하게 하기도 하고. 예수님을 어떻게 대하느냐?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으면 흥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십자가를 거부하고 예수님을 거부하면 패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역이 사람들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냄으로써 십자가를 통해 그 사람의 이 외면이 아니라 이 중심을 드러내심으로써 그렇게 사람을 패하게도 흥하게도 하시는 분이 되신다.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구원이 되시고 만민을 위하여 예비하신, 그래서 이방인에게는 빛이 되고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 되는 이분을 믿음으로써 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복을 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와 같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님을 거부하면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시므온의 증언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가, 또 어떤 일을 하시는가, 이 부분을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십자가를 믿음으로 흥하게 하시는, 세우시는 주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경험할 수 있도록 믿음 가운데 굳게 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요셉과 마리아 그리고 시므온과 안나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나시고 영광을 받으시는 통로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흥함이, 그러나 믿지 않는 자에게는 폐함이 이루어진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이시고 이방인들에게는 빛이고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 되는 분으로서 경험하려면 그 십자가를 믿어야 되는 거예요. 중심, 우리의 중심을 드러내는 십자가를 믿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믿고 우리의 중심이 주님 앞에 진실하게 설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주님, 이 코로나 상황이 하루속히 진정되고 제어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교회가 이 상황 속에서도 주님 바라볼 수 있게 믿음 가운데 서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말씀대로 행하는 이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장면을 저희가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에 주의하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님이 드러나시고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 앞에 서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울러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세워지기도 하고 폐하여지기도 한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굳게 믿음으로 주님, 우리의 삶이 은혜 가운데 굳게 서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코로나 상황이 주의 은혜 가운데 다스려지고 진정될 수 있도록 긍휼 베풀어 주시고 이 땅 가운데 주의 평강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